여러분, 모두 부자 되세요. 빌딩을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진짜 정보를 전해드려 최고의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빌딩의 여왕입니다. 오늘은 괜찮은 수익형 건물을 소개해 볼게요. 이 건물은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해 있으며 매매가는 십팔억 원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신축했으며 건물의 일 층의 일부 및 전면에 자주식 주차장이 있습니다. 강남으로 출퇴근하는 투룸 수요층이 많아서 장기로 투자하기 좋은 매물입니다. 즉, 현재는 수익용으로 투자하기 좋고요. 추후에는 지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입지입니다. 주변에는 신림선 경전철이 생기기 때문인데요. 총 열한 개 정거장으로 연결된 신림선은 지하철 일 이칠 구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어 서남권 교통 편의를 크게 개선시킬 예정인데요. 샛강역에서 서울대 앞까지 십육 분이면 갈 수 있게 됩니다. 그동안 서남권의 교통사각지대로 꼽혔던 신림선 정차역 일대 아파트 가격은 교통망 개선이란 호재를 앞두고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신림선 정차를 앞둔 지역 대부분은 교육시설 등 교통망을 제외한 생활 여건이 잘 갖춰진 편에 속했죠. 서울 도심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낮아 그동안 아파트 가격 상승폭이 다른 지역에 비해 작았는데 유일한 단점이 해소되는 만큼 가격 상승세가 더 거세질 것 같습니다. 빌딩 매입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저에게 매물 자료 요청을 하시면 고객님의 니즈에 딱 맞는 맞춤 매물 자료를 보내드리고 상세한 안내까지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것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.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빌딩 매물 상담 요청하기를 누르시고 더 많은 매물을 보고 싶으시다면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. 빌딩의 여왕 채널에서 유익한 정보를 많이 제공할 테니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. 우리도 이제 월세 받고 살아요.